요리다나와 양식조리기능사 시작! 브라운그래비 소스 요구사항입니다. 첫 번째, 브라운 루를 만들어 사용해주세요. 두 번째, 완성된 작품의 양은 이백 밀리리터 정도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리다나와 셰푼입니다. 오늘은 양식조리기능사 메뉴 중에 브라운그래비 소스를 만들도록 할게요. 시험시간은 삼십 분입니다. 브라운그래비 소스는 양식에서 흔히 사용될 수 있는 소스 중에 하나인데요. 일반적으로 스테이크를 굽거나 육류를 굽고 남은 그 팬에 와인이나 또는 육수 등을 붓고 농후제 등을 넣어서 만든 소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브라운그래비 소스의 시작은요, 이 미르푸아라 그러죠. 양파, 당근, 그리고 샐러리, 요 세 가지 미르푸아 야채를 채 썰어주는 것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야, 어, 모든 야채는 잘게 채를 썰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당근도 채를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샐러리도 채를 썰어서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레이비 소스의 모든 야채는 최대한 가늘게 썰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야채, 미르푸아를 채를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야채가 다 썰, 썰어졌으면요, 요 팬에다가 어, 이제 볶아줄 건데요. 갈색이 나도록 미르푸아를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팬에 볶으실 때는요, 버터를 아주 소량만 살짝 넣어주시고요. 뜨겁게 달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후에, 어, 모든 미르푸아 야채를 넣어주시고요. 갈색이 나도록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야채를 볶으실 때 센 불에서 계속 연기가 나도록 볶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갈색이 나도록 최대한 야채를 좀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야채를 갈색으로 다 볶으셨으면 이제 브라운 루를 볶도록 하겠습니다. 루가 뭐냐면요, 밀가루와 버터를 동량으로 일 대 일로 섞어서 볶아놓은 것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양식 자격증에는 화이트 루와 브라운 루 두 가지를 많이 쓰는데요. 오늘 소스에는 브라운 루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갈색으로 볶아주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로 냄비에 버터를 두 큰술가량 넣어서 녹여주겠습니다.
실수를 하실, 하시는 경우가 버터랑 밀가루를 같이 넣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그렇게 되면 밀가루가 탈 수가 있는 위험이 있어서 버터를 꼭 이렇게 한번 녹여주신 다음에 밀가루를 넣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버, 버터가 충분히 녹은 후에 밀가루도 동량으로 두 큰술을 넣어서 혼합을 하겠습니다. 넣어주신 후에는 고르게 섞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버터와 밀가루가 섞였으면 불을 어느 정도 켜셔서 갈색이 되도록 볶아주겠습니다. 지금 요 정도까지만 볶으시는 게 화이트 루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더 진한 갈색이 이제 나도록 볶아주는 게 브라운 루가 되겠습니다.
점점 색깔이 이제 진하게 좀 갈색이 돼가고 있죠?
자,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계속 저어가면서 좀 해주셔야지 색이 고르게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루의 온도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손에 튀면 화상을 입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자, 루의 색이 어느 정도 갈색이 됐으면 이때는 불을 좀 끄신 후에 예열로 더 색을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짙은 갈색을 내는 거지 꺼먹꺼먹하게 태우시면 절대 안 되니까 유의해 주세요. 자, 이렇게 완성된 브라운 루에다가 불을 끄신 상태에서 토마토 페이스트를 한 큰술가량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서 빨리 좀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에 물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루와 페이스트를 풀어주겠습니다. 물은 두 컵가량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에 아까 볶아놓은, 갈색으로 볶아놓은 미르푸아죠? 양파, 당근, 샐러리를 넣어주시고요. 향신료인 월계수잎, 정향을 함께 넣어 끓여주겠습니다. 자, 끓을 때까지는 충분히 센 불로 끓여주신 다음에 이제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이셔서 끓이시고요. 농도가 나올 때까지 끓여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조금 많이 묽죠? 요거를 이제 끓이면 걸쭉한 소스의 형태로 되니까 그때까지 끓여주시고요. 불은 반드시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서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끓이실 때 거품 제거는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브라운그래비 소스는 소스이기 때문에 이 소금과 후추로 마지막에 간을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건 농도인데요. 자, 농도는 이 루는 식으면 딱딱하게 굳어요. 굳기 때문에 지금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좀 주르르 흐를 수 있는, 걸쭉하지만 조금 주르르 흐르는 농도로 맞춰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농도가 확인하신 후에 어, 괜찮은 농도가 나왔다고 싶으시면 소금과 후추로 간을 좀 해주시고요. 체에 걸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브라운그래비 소스의 농도는 이런 식으로 걸쭉하면서 흐를 수 있는 농도로 맞춰주시고요. 색깔은 지금처럼 갈색이 좀, 어, 띄도록 브라운 톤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요구사항인 이백 밀리리터를 맞춰서 계량컵에 이백 밀리리터 정도, 어, 딱 이백 밀리리터네요. 거의. 완성 접시에 담아서 완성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브라운그래비 소스 완성!